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산행 중에 이제 버섯들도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만져보니까 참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산 중에 참나무 고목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 버섯은 색깔은 노란색에서 짙은 노란색, 형태는 지금처럼 이렇게 대가 거의 없이 붙어서 자라죠. 그리고 모양은 하나씩 난 것도 있고 겹겹이 나는 것도 있고 모양 형태는 여러 형태를 취합니다. 바로 닭고기 맛이 난다는 덕다리 버섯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향이 참 좋습니다. 게맛살, 새우 맛 그런 향, 닭고기 맛 그런 향도 납니다. 이 덕다리 버섯은 식용으로, 약용으로 씁니다. 식용을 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러울 때 보십시오. 갓 밑면은 연한 노란색으로 색도 참 곱습니다. 갓 윗면의 모습이고 연한 노란색, 짙은 노란색. 이렇게 부드러울 때 이걸 채취해서 끓는 물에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된장국 국거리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다양한 요리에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더 자라면은 딱딱해지면서 푸석푸석합니다. 그럴 때는 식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말려가지고 차로 담금술로 담아 먹기도 합니다. 이 덕다리 버섯은 알아둬야 될 부분이 생식은 하지 않고 식용을 할 때도 이렇게 부드러울 때는 식용을 하는데 딱딱해지면 식용을 하지 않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이처럼 부드러울 때는 식용을 하고 또 딱딱하니 이렇게 굳어질 때는 이걸 약용으로 사용을 하는데 말려 가지고 차로 해서 달여서 복용합니다. 차로 할 때는 이 말린 것 3 내지 4g을 달여서 복용하고 또 이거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이 덕다리 버섯은 맛은 쓰고 평하고 약간의 독성을 갖고 있고 다량의 베타글루칸 성분을 함유하고 항암 성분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위암, 식도암 등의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 주면서 당뇨 예방에도 좋고 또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 고혈압, 강심작용, 또 비염, 간염, 또 혈전 용해 작용을 합니다. 혈액 속에 묵은 찌꺼기 핏덩어리들을 녹여서 분해시켜주는 혈전 용해 작용을 하고 강장 효과가 있는 바로 이 덕다리 버섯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